안녕하세요. 혹시 브이로그 촬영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그럼요, 괜찮죠. 고객님 뭐 찾으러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일단 하이파이브. 애플워치 보러 오셨어요?
아, 네.
아, 애플워치 시리즈 3.
시리즈 3.
어떡하지? 시리즈 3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이렇게 깨꼬닥 넘어져도 알아채지 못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러면 이번에 나온 그거 SE.
아, 애플워치 SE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혈중산소 포화도를 측정하지 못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여기 이윤희 고객님이 애플워치 시리즈 6 구입하셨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새로운 애플워치가 출시됐죠. 다들 애플워치 SE를 사야 할지 애플워치 시리즈 6를 사야 할지, 그것도 아니라면 아예 저렴하게 나온 애플워치 시리즈 3를 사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제품을 아주 간단 명료하게 비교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애플워치 SE의 가장 저렴한 모델은 35만 9천 원부터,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6의 가장 저렴한 모델은 53만 9천 원부터입니다. 18만 원이라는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진짜 약간 사람을 되게 고민하게 만드는 가격 차이죠. 근데 또 셀룰러 모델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가격 차이가 최소 24만 원으로 또 벌어집니다. 애플워치 SE에는 빠지고 애플워치 시리즈 6에만 지원하는 기능이 몇 가지 있는데요. 가장 큰 차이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 기능입니다. 시리즈 6에 새롭게 들어간 센서를 이용해서 손목 피하 혈관에 빛을 비춰가지고 반사광을 측정해서 단 15초 만에 혈중 산소 포화도를 알려주는 굉장히 놀라운 기능이에요. 이걸 통해 호흡을 잘하고 있는지, 혈액이 잘 순환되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건데요. 만약에 착용하고 잠을 잔다면 수면 중 무호흡 증상에 대해서도 포착하고 사용자에게 알림을 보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어제 애플워치 시리즈 6를 착용하고 잠을 잤더니 수면 상태에서 산소 포화도가 정상 범위로 나오더라고요. 분명히 의미 있는 기술이지만 만약 내가 건강한 상태라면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크게 필요하지 않을 수 있죠. 언제 쓸지 모르는 이 산소 측정 기능을 위해 18만 원을 더 낸다? 분명 고민이 되는 차이점입니다. 두 번째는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입니다. 말 그대로 화면이 꺼지지 않고 계속 시간을 표시해주는 건데요. 애플워치 시리즈 5부터 적용됐죠. 진짜 시계처럼 계속 여기 시간이 표시되어 있는 거예요. 애플워치 SE는 손목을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는 화면이 새까맣게 꺼져버리지만 애플워치 시리즈 6는 손목을 내린 상태에도 화면이 켜져 있습니다. 대신 화면 밝기를 약간 낮추고 디자인이나 애니메이션을 최소화하는 모드가 되는데요. 원한다면 설정에서 캘린더나 메시지 등의 민감한 정보는 가려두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굉장히 메리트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확실히 더 편리하죠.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시계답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전에 애플워치 시리즈 4를 사용할 때도 손목을 이렇게 살짝만 들어 올리면 바로 화면이 켜지면서 반응하는 게 아날로그 시계가 아니라 스마트워치라서 보여줄 수 있는 우아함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그게 딱히 답답하다고 느끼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가격적인 차이를 생각한다면 취향에 따라서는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는 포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는 약간 치사한 건데 애플워치 시리즈 6에서 훨씬 더 다양한 소재와 컬러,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애플워치 SE는 알루미늄 소재 한 가지로 출시되고 컬러도 세 가지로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근데 시리즈 6로 넘어오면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스틸, 나이키, 에르메스, 티타늄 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하죠. 그쵸? 실제로는 프로세서도 다르기 때문에 성능에도 차이가 있긴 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5랑 시리즈 6를 비교해도 이렇게 버튼을 눌러봤을 때 반응 속도의 차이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애플워치 SE 같은 경우에는 심전도 기능을 지원하지 않고 1시간 반 만에 완충 가능한 고속 충전 속도 역시 애플워치 시리즈 6에서만 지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외의 스펙은 정말 완전히 동일해요. 앞에 언급을 한 몇 가지 기능이 빠지긴 했지만 거의 동급의 성능을 갖추고도 훨씬 훨씬 저렴하게 출시된 애플워치 SE가 어떻게 보면 진짜 대박인 거죠. 이번에 워치를 처음 입문하시는 거라면은 정말 저는 진심으로 애플워치 SE를 추천드립니다. 꼭 시리즈 6처럼 비싼 제품으로 시작을 해야 할 필요는 없거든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번에 처음으로 애플워치를 구입하셨다는 한 분을 모셔서 직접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번 진하게 해주시죠.
유니피디입니다. 안녕, 내 이름은 이윤이. 이번에 애플워치 6를 샀지.
애플워치 출시하는 날 연차 내고 애플스토어 앞에 가서 줄을 섰다고 하던데 사실입니까? 이번에 어떤 제품을 구매하셨나요?
애플워치 시리즈 6를 구입했습니다.
아, 그것도 여러분 <laughs> 여기 보시면은 반들반들 빛나죠? 그래파이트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를 샀더라고요. 그리고 밴드는
솔로 루프로 샀는데 출신날 스토어에 가가지고 샀는데도 품절돼서 제 사이즈가 없어서 3을 샀거든요. 근데 너무 커요.
원래 사이즈가 몇인데요?
제가 재보니까 2가 맞더라고요.
손목이 진짜 이제 가는 편이라, 어머, 왜 이렇게 가늘어? <laughs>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진짜 딱 맞게 사야 되나 봐. 스타킹처럼.
홈페이지에 있는 재는 종이 있잖아요. 그거를요, 여유 있게 누르시면 안 되고 꽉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대고 딱 붙여야 돼요. 머리끈 같은 재질이라서 조금만 루즈해도 막 이렇게 흘러내려요.
와, 없는데요?
저기 있어요. 갖고 올게요. 죄송해요.
이 방송사고 아닌가요? 자, 보세요 여러분. 되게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머리끈처럼 겁나 늘어나는데 진짜 손목에 딱 맞게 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니피디는 사이즈 3를 사서 실패!
실패.
애플워치 SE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데 굳이 시리즈 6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일단 저는 처음 사니까 어차피 오래 쓸 건데 더 좋은 걸 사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 또 애플 덕후라서 괜히 써보고 싶어가지고.
응?
제가 원래 레드를 갖고 싶었어요.
아, 그치 그치.
튀는 걸 좋아해서 레드랑 레드를 맞추려고 했는데 당일날 아침에 갔는데도 레드가 아예 없어요.
품절이었지.
근데 레드를 사려고 했는데 실버를 사려니까 갑자기 너무 밋밋한 거예요.
심심한 거야.
너무 심심해서 어쩌겠어요. 뭐 예쁜 거 사야죠.
아니, 줄 서 있을 때 그 직원분이 유혹했다며.
<laughs> 직원분이 이번에 새로 나온 그래파이트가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이러면서 자꾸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생각이 없었는데 궁금해서 봤어요. 봐버린 거죠. 봤으니까 사야지.
레드 알루미늄을 사려고 했으니까 그건 50만 원대지. 그치? 그랬는데 갑자기 95만 원대로 오른 거지. 이게 애플놈들의 계략입니다. 나는 이거를 좀 칭찬하는 게 뭐냐면 비싸긴 하지만 스테인리스 스틸이 아무래도 알루미늄보다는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이런 차림새에도 되게 좀 잘 어울리고
이렇게 싹 하면서 이렇게 싹 보일 때 반짝 해줘야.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도 장점이 있거든요. 되게 가볍고 이거는 좀 묵직한 느낌이잖아요. 운동용으로 되게 좋고 컬러도 많고 가격도 싸고, 하지만 티타늄이나 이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가 확실히 비싼 만큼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시계로서 갖게 되는 고급스러운 무게감? 이런 게 있는 거지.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고 줄질을 해도 착착 붙고. 그래서 우리 유니피디가 애플워치 SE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선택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워치의 기능이 필요해서 산 거였으면 전 SE를 샀을 거예요. 솔직히 그렇게 많이 차이도 안 나고 제가 산소포화도 돼서 뭐해요.
그치.
근데 그게 아니고 저는 시계를 사고 싶은 거니까 패션 아이템이라는 느낌으로 산 거라서 그냥 예쁜 걸 산 거예요. 네, 근데 SE는 그만큼 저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럼 이번에 유니피디가 애플워치를 처음 사서 써보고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뭐였어요?
일단 스마트폰에서 좀 자유로운 거. 특히나 집에서 핸드폰을 놓고 그냥 돌아다녀도 필요한 알림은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스마트폰에 대해서 많이 신경 안 쓰게 되고
그 폰과 약간 거리를, 사회적 거리두기를 했다.
할 수 있다.
아이폰이랑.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은 뭔가요?
피트니스 앱이랑 쇼컷 기능 여기서 제일 많이 써요.
운동 앱으로는 어떤 동작 제일 많이 해요?
저는 그냥 기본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데 이게 무슨 트레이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셀 수 있다는 거, 내가 칼로리를 얼마나 소모했는지 셀 수 있고 친구랑 붙을 수 있고.
내가 어저께 유니피디랑 활동 공유를 시작했거든요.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버리겠어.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완료했다고 자꾸 알람이 와. 워치 페이스는 한참 또 많이 꾸밀 때거든요. 처음 사가지고 어떻게 설정해놨어요?
제가 웬만한 거 다 써봤는데 지금 뭔가 그냥 예쁘게 하고 싶을 때는 요 기본 기능성으로 따지면은 요거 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꼭지점마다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 컴플리케이션 놓기가 좋죠.
네, 전 특히나 입장할 때 본인 인증하는 QR코드 쇼컷을 만들어서 네.
아, 그 코로나 QR코드 쇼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렸었죠.
기본이 짱입니다, 여러분.
저도 처음에는 되게 예쁘고 심플하게 시계처럼 꾸며놓고 썼거든요. 근데 나중 되면 다 이렇게 캘린더 꺼내고, 그리고 나는 배터리 안 꺼내놓으면 못 써.
왜요?
배터리충이라서요.
애플워치를 사용해보고 유니피디가 생각보다 실망한 부분도 있었나요?
실망이라기보다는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리면 솔직히 돈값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렇게 많은 기능을 쓰지는 않고 알람 확인하는 용도인데, 제가 cellular를 샀는데 cellular를 산 이유가 폰을 놓고 밖에 나가서 음악을 듣고 싶어서 산 거였는데 유튜브 뮤직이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아예 없어요, 어플이. 핸드폰을 통해서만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이랑 독립돼서는 스트리밍이 안 되는 거야, 유튜브 뮤직에서.
안 돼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애플 뮤직 쓰라는 거야.
아, 너무 싫어요. 그리고 벅스랑 멜론도 깔아봤는데 어플 진짜 구리고, 와, 너무 짜증나가지고 진짜. 벅스 어플에서 음악 검색이 안 돼요. 제가 여기서 재생 목록을 설정해서 넣어놔야 여기서 들을 수 있어요. 뭐 하자는 걸까요?
애플 뮤직 쓰라는 거야.
그리고 유니피디가 말할 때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시리즈 6라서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활성화된 화면 상태에서도 좀 예쁜 페이스로 설정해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좀 차이가 클수록 만족감이 커요. 얘가 싹 잠들 때 그 기분. 내가 이렇게 내려놨는데 잠든다. 너무 좋아.
오늘 인터뷰 굉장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은 애플워치 뉴비 유니피디를 모셔서 얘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제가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애플워치 SE는 이번에 정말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을 만큼 가성비가 너무 뛰어난 제품이에요. 근데 디자인의 선택지가 너무 적은 거지. 오늘 유니피디 얘기처럼 시리즈 6의 가장 큰 매력은 내가 원하는 다양한 디자인, 컬러와 소재를 선택할 수 있다는 부분인 것 같아요. 뭐 혈중산소 측정보다 더 매력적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25만 9천 원부터 살 수 있는 애플워치 시리즈 3라는 옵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내가 진짜 애플워치가 너무 써보고 싶다, 애플워치의 다양한 기능들을 체험해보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시리즈 3를 사실 거면은 그냥 한 달, 두 달 더 조금만 더 돈을 모아서 좀 무리해서라도 애플워치 SE를 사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경제적인 선택이거든요. 화면도 너무 작고 전화나 문자 알람만 받을 용도라면은 당연히 시리즈 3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죠. 사양이 낮고 화면도 낮은 대신 가격이 이렇게 20만 원대로 저렴하다는 이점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완전 개인 사용자보다는 회사에서, 기업에서 뭐 업무 환경에 애플워치 같은 스마트워치가 필요해. 그래서 뭐 여러 개를 사가지고 직원들한테 하나씩 지급을 해야 된다. 이럴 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이렇게 계속 확인하기가 어렵거나 계속 서 있어야 하거나 그런 다양한 직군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 사장님들이 고려해보기 좋은 옵션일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도. 그치 얘들아? 네, 그리고 현재 애플워치 시리즈 5를 쓰고 계시다면은 굳이 바꾸실 필요 없이 계속 쓰시면 됩니다. 하다못해 이 6에서 배터리 시간이 더 길어졌다면 추천할 수도 있었을 텐데 성능이 올라가며 그에 따른 배터리 효율은 개선되었지만 결국 사용 시간은 전작과 같은 최대 18시간 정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현재는 시리즈 5를 차고 있고 고민 고민하다가 어젯밤에 주문을 넣었어요, 결국. 그랬더니 한 달 있다가 온다고 하더라고. 11월 첫 주에 제 애플워치를 받을 예정인데요. 여러분, 역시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에요. 사고 싶은 게 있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셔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결제하시고 하루라도 빨리 배송받아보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아 이게 왜 헷갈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디에디트에 입사하고 내 인생에서 가장 크게 변한 건 뭐죠?
재밌어요.
아이고, 잘한다. 그리고 돈을 더 많이 쓰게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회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